애기 빨리 낳고 싶다.
뭐 당장 해줄까? 뭐 언제 해줄고? 나도 내 2세가 궁금해. 존나 골 때릴까 그이네. 나도 딸을 낳고 싶어. 나도 딸을. 딸은 남자가 야채 많이 먹고 여자가 고기 많이 먹으라고? 오, 진짜요? 고기 많이 먹어. 아, 근데 많이 먹고 있긴 해 지금도.
체크. 아주 좋아. 일로 와.
여러분들 저희 메뉴는 소고기 사브사브. 여기는 이제 울산인데 솔빈이 웃는 게 이쁘다고. 근데 오늘따라 나도 자주 보잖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응.
근데 오늘따라 이게 원래 여자친구가 볼살도 더 있고 이랬거든. 근데 내 몰래 뭐 운동을 했는지 뭐 아팠는지 볼살도 많이 들어가고 오늘 좀 다르다.
왜 그래?
좀 다르다.
진짜? 왜 그래?
이세를 오늘 만들어야 되나 이거. 좀 그래? 알았어. 아니 근데 오늘 좀 다르다. 좀 신기하다.
진짜?
왜 그렇지?
그래?
오랜만에 보는 것도 아닌데 며칠 전에도 봤는데. 니 내 몰래 뭐 필러 맞나?
그러게.
어제 얘기해라.
어제 술 마셔서 그런가?
아, 술 마셔서 수분 뺏겨서 볼살 좀 쪼그라들어서 가능하네.
아, 그치, 그치.
원래 여자친구 볼 통통하거든. 햄스터처럼. 미녀와 야수 아이가. 근데 그것도 맞지. 내 같은 야수들이 원래 미녀를 얻는다. 가면 갈수록 이뻐지고 옆에 전마는 반비례하노. 야, 이 씨새끼야 형 임마 요새 임마 비즈니스맨 아이가. 어떤 너 임마 나 멋있다 아이가. 맛있겠는데.
어.
따라라라따따라라라. 식장 들어갈 때까지 모르는데 햄버거 잘해래. 근데 제가 이놈 없으면 안 됩니다.
잘해.
그래가지고 잘해야죠. 신혼여행 어디 가고 싶어 근데?
나는 영국.
영국 같은 소리하고 있네. 미역국이나 먹어. 어디, 영국? 에헤이 너무 멀다. 신혼여행은 보통 그 동남아로 많이 가.
스페인?
보라카이, 세부 이런데.
스페인?
스페인 같은 사람은 내 스파게티나 못 빨고 해외여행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무슨 영국 스페인이야. 아니야. 동남아를 많이 가. 진짜로. 요새 신혼여행으로 제주도도 많이 가.
가스라이팅 시키는 거야?
가스라이팅 아니고 진짜로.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근데 신혼여행 제주도도 많이 가지 않아?
진짜. 근데 난 제주도는 안 가고 싶은데.
진짜로?
응.
가면 저 강원도 가서 할까? 여자들은 이게 문제라. 꼭 좋은 데 가고 싶어하는 골지 끓는다.
당연하지. 맞네.
원래 나를 가지려면 고난이 필요해. 서로 이상형이 몇 프로에 가깝냐고? 먼저 말해봐.
저요? 저는
솔직하게 솔직하게.
99%.
<laughs> 1%는 왜? 1%는 뭔데?
1% 너무 잘 삐져서.
아, 뭐가 또 이것도. 왜 삐진 줄 알아?
너무, 너무 많이 삐져, 너무.
완벽하면은 재미가 없다니까. 일부러 내가 이렇게 한다니까.
솔직히 제가 한 번 삐질 때 10번 삐져요, 진짜로.
아니 일부러 내가 이렇게 재미있게 하려고 삐진다니까. 계속 올바른 연애만 하면 재미가 없어.
내가 화 풀어준다고 얼마나 힘든데.
<clears throat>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러브샷 한번 해볼까? 우리 처음 해보지 이런 거.
응.
좀 부끄럽네.
한 명씩 먹자, 그냥 저.
아, 근데 나는
와, 국물 죽인다.
애기 빨리 낳고 싶다.
뭐 당장 해줄까? 문제 없다. 언제 해줄고? 아니, 말만 해라. 나는 괴물이다, 자기야. 나도 내 2세가 궁금해. 존나 골 때릴까, 거기네. 장난기 존나 많고.
말 진짜 안 들을 듯, 그죠?
<laughs> 개까불 듯, 진짜.
응.
나도 딸을 낳고 싶어. 나도 딸을. 물론 뭐 아들도 좋지만 나 딸 바보 이런 걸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옛날에 뭐 추성훈 그 사랑이부터 시작해서 이게 딸 바보 막 이게 그 진짜 미친다 하더라. 그걸 한번 좀 느껴보고 싶긴 해요, 솔직히. 자녀 계획도 있죠. 저는 일단 첫째는 딸 낳고 싶습니다. 딸은 남자가 야채 많이 먹고 여자가 고기 많이 먹으라고? 오, 진짜요?
오, 진짜요?
그런 게 좀 영향이 있는가?
저는 고기를 그렇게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laughs> 고기 많이 먹어. 아, 근데 많이 먹고 있긴 해, 지금도. 괜찮아. 귀가 엄청 크다고요? 잘 봤습니다. 관상 좀 보실 줄 아시네. 제가 또 부척이거든요.
귀가 진짜 작아요, 제가.
그래서 내가 내를 만난 건 천운이다, 자기야. 복코의 부척이를 가진 남자를 만났잖아. 자기의 이 보안, 미흡한 걸 내가 탁 덮어준다, 이 말이야. 맨날 밥 차려줘, 좀 차려줘. 우리 안주 시켰나?
아, 뜨거워.
조심해. 먹으면 되지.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얼마나 상남자고, 맞잖아.
진짜 다 식었네?
<laughs> 네, 둘이 참 복스럽다고요? 근데 솔비도 되게 호감상이야. 내일 우리 아빠도 엄마도 되게 좋아할 듯.
약간 상견례 프리패스상이잖아, 내가.
와, 뭔데? 지 입 스스로 착하게 생긴 했어. 근데 진짜 실제로 존나 착해. 도를 아십니까? 알지, 여러분들. 다 물어본다니까? 내한테는 일절 안 물어보거든. 내가 막 인상 쓰고 돌아다니면. 근데 제 여자친구한테는 관상이 되게 좋으세요 하면서 바로 접근.
아, 근데 저 그거 좀 많이 잡혀요.
이 여자 저 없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결혼합니다, 내년에. 아, 귀엽다. 웁니다, 웃으러.